그때 달리겠을 때 먼저 선출발했다고.
그래, 이 부정남아.
그러면 뭐해? 루이스가 먼저 결슬 썼잖아. 어, 나래 걸리.
내가 화가 나서 썼다고. 이 사람 어디가?
왜 레나 여기 안 가?
몰라, 레나도 자기의 그런 게 있겠지. 신념이라는 거.
그래, 아프지 말라니까 사퍼보고.
음, 아, 요즘 호타루를 안 했더니 랭킹이 다시 내려가기 시작했어.
몇인데요?
35위요.
괜찮네.
근데
저 13일에 금요일.
타루 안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데도 랭킹이 떨어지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아야. 엥?
싱?
<laughs>
얘 밑에 있나 보다.
휴톤 공이에요.
어디 갔어요? 얘 봐야봐. 저기 있구나.
저기 있다.
휴톤 1장 1모입니다.
11 방일라나 뭘 할라나?
둔갑을 잘못 썼어 내가.
님 뭐 먹죠?
나 저거 오리 저거 뭐냐, 코카칩 어니언 맛.
뭐 먹는다고요?
님 복수했어. 죽어?
나 무서웠어.
응, 잘했어. 내가 몸 대고 레나가 뚜깝했어, 휴톤.
세기님 괜찮아요?
아니? 안 죽어? 안 아프지?
와우. <laughs>
쩔지? 들어가자.
휴톤 저러는 것 보니까 계속 공 탈려나 본데?
잘한다.
어우, 못 내겨.
아, 호타루님 딜이 너무 안쓰러웠어, 진짜.
나 방이니까.
예, 그러니까 그 딸피가 안 죽길래 너무 안쓰러웠어요, 순간적으로.
죽어! 죽어!
잠깐만, 아, 렉 걸려. 세기님 못 뛰어요.
이건 와줘야 돼. 야, 광충 맞아라.
광충 맞아라.
<laughs> 광충 맞아라.
죽였어요. 님 괜찮아요?
나 풀핀데? 일로 갔다.
저는 저 의사 양반, 의사 양반, 의사 양반.
님 여기요.
의사 양반 진짜 안 살려줘.
미안해.
으아!
에라이 죽어라 그냥 의사 양반 진짜.
살았는댕!
휴톤 노티. 루드빅, 엘리.
살림. 으아! 죽겠다, 근데 이제.
나는 왜 그렇게 못 살림?
어린아이는 우리가 보호해줘야 하니 죽었다.
나는 어린애 아님?
님 어린이 아니에요. 아저씨예요.
엘리님이 막판님이구나.
응.
피다가다. 아.
호타루님, 어?
어?
완내야 돼.
휴톤. 휴톤 봐야 빠졌어.
어이야, 어? 나 막타 안 맞았다.
뭐?
아이즈.
아니, 이거 뭐야?
알겠어요.
안 죽어, 안 죽어.
뽕. 빠바방.
아.
아, 시원하다.
나, 너 풀어라.
얼쑤, 얼쑤. 어, 왜? 내가 대신 맞아줘.
풀어라. 뻥.
딸 언제 와? 11시 전에 갈게요, 마마.
나 시원한 거 맞았어.
그래, 내가 그거 가지고 싶었는데, 야, 뭐냐, 토마스가 나 어디 있는지 알았어.
아니, 안 죽으니까 괜찮아.
야, 어제 내 머리 이상하지 않냐?
저기 휴톤이다.
너무 뻘게.
그죠? 아니, 히든을 지금 10번인가 9번 돌렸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응. 그거,
그냥 화나서 나온 대로 맞춰놨는데 빨간색 됐어. 윤수야, 사니?
이건 살아.
어.
자, 들어와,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나는 못 들어. 이걸 부숴주고 들어오라고 하든가.
아이, 미안. 스킬이 없어가지고 다 써주곤 있었어.
루드빅 방이네?
네, 루드빅 방이에요. 토마스도 방 같아요.
방이면은 더 뚜까 패면 되지.
나 저거 잡으러 갈래.
이미 잡힐걸요? 님 바야바 한 방임 지금.
아니? 아님, 괜찮음. 다시 살아나면 됨.
<laughs> 어떻게 다시 태어나게? 한 30초 뒤에?
어. 어. 나 궁 써도 됨? 나 피 아픈데?
써요 그냥.
쓰고 싶은 대로 써.
나 아파. 내가 아파.
파티하면 돼, 우리는.
어.
야, 레나도 thank you래. 랜덤 피가 없었나봐.
어. 어. 아, 엄청 쩔어, 여기. 어, 엄청 쩔어.
엘리님 피 채우고 가시지.
그니까 아깝다.
맛있어 보였어요.
아, 그래요? 그럼 가야지.
아이고야. 잘했어요.
아, 여기 가자. 여기. 저기 갈 사람. 나는 탱커니까 괜찮아.
이거라도 죽여야겠어.
살려줘요.
야, 왜 잡혀?
나도 잡히기 싫었는데 잡혔어.
갔어요? 미안해요. 거기 갈.
가버려!
열심히 달려갔는데.
아, 저 너무 빨개. 피 묻은 것 같아.
아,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쟤들 같다.
색깔 이상해 너무.
아니, 그것보다 뭐라 해야 돼. 아, 진짜 밤무대 쓰는 애 같지 않아요?
아이씨.
옷부터 다른 걸 입혀놓고 그런 얘기를 해.
내 말.
아, 너무 슬퍼서.
아니 그런 옷을 입혀놓고 뭔 밤무대야.
아니, 너 어차피 그거 히든 띄우면 더 바무대 쓰는 그거 같아. 뭔 소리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맞아. 내 말을 내 못 봤냐?
아, 그랬니?
히든이 갈색 아니에요?
어. 얘는 계속 꿈꾸니, 얘는?
야, 그럼 이 옷은 아닌 거야?
너 꿈꿔?
옷이 아닌 거야?
옷도 아니고 머리도 아니야.
뭐가요?
나 틀비 뭐야, 뭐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었어, 뭐가 있었어.
아니야, 이쁘다고 해줘요. 기가 맞췄는데.
틀비 적군인 줄 알았어, 나.
어, 눕혔다.
아니야. 여기 휴톤 있어, 얘들아. 윤수야, 왠지 왼쪽에나 어디에나.
아무 갔네.
괜찮아. 여기 내가 볼게.
알겠다.
봤어, 여기.
너무 부셨는데요, 거기? 그거
윤수야, 내가 다.
괜찮아?
저 뭐냐, 저 내시경으로 안쪽 보시는 느낌인데.
엥?
거기 무슨 일이.
아, 괜찮아.
야, 휴톤 죽였어, 자기야.
가자. 그거 제 노티야. 제
우와, 나 뒤에 갔는데 맞았어. 이게 뭐야. 나는 안 죽는다.
얘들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죽어?
나 다무 뒤에 갔는데 참철을 맞았어.
아, 진짜? 아니, 근데 그거 반경 원래 그래요. 뒤에 있어도 맞아, 그거.
어떤 거요?
참철이요.
그 참철 그거.
아,
아. 레나야, 나 함정에 빠졌어.
감정 빠졌어?
다급해 보여.
고맙습니다.
아니거든?
고맙습니다.
가인 죽었어.
카인 죽었어, 카인 죽었어, 카인 죽었어.
<laughs> 가인 어디 갔어?
어? 카인 죽었어, 카인 죽었어.
왜 죽었어?
<laughs>
이번 판 뭔가 이상한데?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어.
상자가
죽였어.
응, 죽였어. 호타루님, 거기 위험해요?
여기 얘네 둘 다 방이잖아, 근데. 야, 루드빅으로 타로 못 이겨, 친구야.
죄송해요. 한번 잡았어.
괜찮아요. 한짝탄 있어.
아, 됐어, 됐다. 못 내려왔어.
가자.
응.
라인 좀 밀고 가겠습니다, 저는.
네.
카인이야.
어디에? 어디?
아니, 그냥 카인밖에 안 살았다고.
아.
<laughs>
<laughs> 알려줄 뻔했어.
나도 카인 있다는 줄 알고.
미안해, 탱커가 원래 이래, 미안. 어디야, 이래. 야, 사람이 그럴 수도 있.
아니, 그냥 무서웠어. 가자, 도망가자.
우리 타워 딜 왜 이렇게 똥deal이야?
아무도 다음을 안 치잖아요.
내가 없어서.
야, 나 왜 맞냐, 이걸.
호타루야, 살아라. 그래.
죄송합니다.
호타루야.
아이, 미친놈아. <laughs>
호타루 희망 고문 개쩔었어, 나.
아, 진짜요? 핵폰 같이 맞았어요?
님 먼지 된 다음에 나 맞았어요.
네. 아,
같이 맞은 게 아니고 한 두 박자 쉬었다 맞았어.
잔상이 맞았구나.
아니, 레나야, 거긴 안 돼.
음.
어?
레나 공이야?
네.
공이구나.
네, 레나 공이죠?
루드빅 아프겠다. 휴톤 또 컷.
둥둥타게 다 죽는다 했네.
이거 잡자, 우리.
야, 휴톤 안면가드 했는데 박폭에 죽었어.
그게 개피.
휴톤 노티라 그래요.
아, 노티예요, 쟤? 아, 노티구나.
어디야? 이거, 아, 와이파이 부술래.
앞에서 춤추고 부숴요 그거.
아, 찌랑.
그거 제사 지내고 부숴야 되는데.
보사가 아니라?
와, 씨.
밀어 앞으로 좀.
아이, 무서워.
와, 나 휴톤 잡으러 갈래. 어딨어? 여기, 어디?
여기 있다.
와, 여기 있다.
아, 휴톤아!
괜찮아. 너 죽어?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방금 뭐였어? 나 방금 이상한 거 봤어.
왜? 나.
야, 윤수야, 너 살리려다 죽었다.
어.
나 가지고 놀아.
오!
윤수야, 죽지 마, 안 돼. 너 내가 살린 유일한 구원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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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님들아, 거기 좀, 우리 애들 피가 없어요, 님들아. 우리 애들 피가 없어요.
죽였어.
아, 그래요?
카인 네 친구 없었어.
까뮤는 우리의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라 괜찮아요.
아야, 화난다. 그 뭐지? 난간만 부서졌으면은 카인까지 같이 맞는데.
아, 그니까.
아, 엘리 살렸다. 그래도 신난다. <laughs>
아, 제가 얼마나 있었는데 루도빅 평타 한 번 쓰고 평타 쓰고.
야, 나는 내 피가. 어, 야, 이거 잡자. 나갈래. <laughs> 가자!
우리 애들 무서워.
반가, 반가. 반가, 반가.
같이 가요, 님들아.
휴톤 어딨어?
뒤에.
아, 여기 있어!
<gasps> 님들 휴톤. 였어요, 엄마야.
<laughs> 참 철도 얘 근슈아야.
있어요.
<laughs> 근슈인데 원캐가 너무 많아 우리.
옆에 뭐 있는데?
응, 내가 볼게.
와이파이 있어요 옆에.
와이파이가 뭐예요?
가볼까, 우리?
저 뭐냐 레이더요. 저 뭐냐 센트리 그래.
센트리, 센트리, 센트리.
센티넬은 뭐람?
센티넬이래.
센티넬 립 맛있죠. <laughs> 이건 또 뭐야?
어머니, 뭔가 있어요, 뭔가 이상해요.
그것도 뭐야?
어, 나 죽었어.
으아, 허리게이.
아, 센트리 말하는 거예요, 혹시?
네, 레이더.
연계, 연계.
님 어디까지 가? 야, 이거나 마셔라.
아,
너 누구야?
어?
저거 누구 맡고 있냐, 우리?
야, 뭐가 죽었어.
뭐야 이거?
어, 휴토 남았다, 휴토.
아, 잠깐만, 나 추락 못했어.
왜, 어딨어, 어디, 어딨어, 어디, 어딨어, 어디. 에라, 이 새끼야. 나 안 죽어.
안 죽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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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우리 이거 잡자.
하고 있어요.
전환. 아, 이거
야, 까미야, 너 어디다가 궁 썼니? 현우 터졌다는데, 레나가?
어?
<laughs> 까뮤 휴톤한테 어프 한 대 맞고 굶겼거든요.
어. 아, 내가 아팠어, 근데.
아.
어, 근데 나 랩 왜 이래?
너 나랑 왜 랩이 똑같니?
안 죽으셔서?
모르겠어.
아니면 어시를 너무 많이 해서?
아, 초반에 잘하다가
레나야, 피 먹어.
야, 우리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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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죽여라, 저거 죽여라.
이놈 새끼.
와.
야, 씨.
<laughs> 초반에 잘하다가 갑자기 예능짓을 하기 시작하더니 내 점수가 폭망이 되었어. 지금 안 올라.
백어택.
야, 무릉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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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릉무릉. 오, 휴톤 나오잖아, 이거.
톤.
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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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에이.
살려주세요.
엘리 엘리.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괜찮아.
헛선지. 맞다. <laughs>
후후.
야, 까미 왜 그러니, 너한테.
멀었어요. 아, 아, 사이코패스.
이번만.
어, 미친.
아, 내 분신. <laughs>
나 살았어.